어제 말씀에 이어서 14장 말씀에는 32절 마지막 절에 이렇게 설명되어 있는 것처럼 나병 환자로서 그 정결 예식에 힘이 미치지 못한 자의 규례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는 나병 환자들이 정결 예식을 치르는 어떤 방법들을 하나님이 소개시켜 주셨는데, 오늘 본문에는 그 힘이 가난해서 요거 그 제물을 다 있는 대로 온전하게 드리지 못할 사람들은 이렇게 해라 라고 한 번 더 이렇게 설명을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어제 우리 강상희 목사님 말씀에도 이렇게 나왔지만 이 레위기 말씀만 계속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잘 이렇게 계속해서 잘 들으셔야 합니다. 이 나병 환자는 부정한 것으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이 부정한 것으로 인쳐져서 이스라엘 그 진영 중에 이스라엘 그 공동체에 같이 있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같이 있으면 이스라엘 전체가 부정하게 되거든요. 정결한 상태가 유지가 돼야 되는데 이게 유지가 안 되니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냐면 진영 바깥으로 이렇게 잠깐 나가 있으라 그래요. 언제까지요? 요거 다 나을 때까지. 나가 있다가 다 나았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다시 들어오라고 하셨어요. 근데 들어올 때 검사를 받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신목사님께서도 계속해서 설교해 주셨던 것처럼 이 나병 환자들 제사장들에게 검사 받고 그리고 인정받고 딱 다시 공동체로 들어오는 그런 정결 예식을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 나았다 생각이 되면 제사장한테 가서 이렇게 보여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검사하고 그리고 나서 중요한 것은 이 제사를 통해서 이 부분들을 하나님 앞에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진영으로 다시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정결 의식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지금 요거 말씀하고 계시는 건데, 오늘 이 정결 예식에 딱 한 가지 제사만 빼고 다 등장한 거 아세요? 오늘 본문에 그렇게 4개가 나왔어요. 원래 5가지 제사인데 5가지 제사 말고 4가지 제사를 다 드려야 되는 거예요. 저도 보면서 깜짝 놀랐어요. 아, 이거 정결 예식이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그 무게가 있는 거구나라고 느꼈던 게 이 화목제 빼고는 다 드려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게 속건제, 속죄제, 소제, 번제제 이 4개 다 드리고 들어오라 하셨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나병 환자가 되면은 나병 환자 그 된 것만으로도 굉장히 서럽고 굉장히 하나님 앞에서 이게 어찌 된 일인가요 하면서 굉장히 안타까운데, 다시 이 공동체에 들어오기 위해 회복하는 과정도 참 쉽지만은 않다라는 것입니다.
네 가지의 제사를 다 드려야 되는 거예요. 화목제는 하나님의 그 축복을 감사하면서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제사이기 때문에 빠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있는 제사, 깨끗게 하는 그 정결하게 하는 제사를 다 드리고 나서야 이스라엘 공동체로 들어오는 그런 정결 예식, 굉장히 심도 있게 우리들이 바라봐야 할 그런 제사들이죠. 14장에 이 나와 있는 전체 1절부터 그리고 32절 전체는 그런 말씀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의식들은요, 중요한 것이 있어요. 치료를 얻기 위해서 정결 예식을 하는 게 아니에요. 치료를 받기 위해서, 아, 내가 나병에 걸렸구나, 하나님 앞에 치료받기 위해서 제사 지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다 나은 걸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제사를 지내요. 그럼 이게 제사의 의미가, 아, 내가 치료받고 싶어서 드리는 것이 아니고 내가 다 나았기 때문에 공동체로 다시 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다라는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우리 신목사님께서도 예를 들어주셨지만 10명의 나병 환자 있잖아요. 그 예수님께서 이렇게 고쳐주신 10명의 나병 환자. 예수님이 제사장한테 가서 자신들을 보여주라고 지시하신 게 이게 믿음의 행동을 요구하신 거나 마찬가지예요. 조금 이해가 되시죠? 그들은요, 나아서 제사장에게 간 게 아니에요. 원래는 나은 걸 확인하고 제사장에게 가야 돼요. 낫지 않았는데 제사장한테 간다? 라는 건 이 사람들의 그 마음속엔 가는 길에 나을 거다라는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셨으니까 지금 안 나으면 가는 길에라도 나을 거다라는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믿음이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또한 말씀하시고 성경에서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14장 전체에 이 나병 환자였던 사람이 다시 이스라엘 가운데로 들어오는, 오기 위해서 치르는 이 정결 예식들, 이 의식들은 모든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이 원칙을 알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에게 이 명령하시고 말씀하신 것이거든요. 제사장들만 알고 있던 내용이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었기 때문에 결국 이 다시 공동체에 들어온다, 나병이 나와서 들어온다라는 것은 제사장한테만 인정받았다기보다는 이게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제사장들이 인정했구나라는 거는 무슨 의미냐면 이 사람들도 알고 있는 거야. 아, 저 사람 나음 받았구나, 고침 받았구나. 본인들 모든 공동체가 인정을 하게 된다는 그런 증거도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중요한 건 레위기에서 나병의 회복으로 인한 제사, 즉 아까도 말씀드렸던 번제, 소제, 속죄제, 속건제, 이 제사들은 병을 낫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병이 나은 다음 드리는 제사라는 것을 우리들이 꼭 알아야 됩니다.
즉 내가 지은 어떤 특정한 죄 때문에 아, 내가 이것 때문에 벌 받았나? 라고 생각하며 그것을 사함받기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제사의 의미하고는 좀 다르다는 것이죠. 이거 사람의 생각이에요. 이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이 다른 종교에는 신의 노여움을 피하기 위해서 병을 낫기 위해 신들에게 바치는 제사나 제물이 있어요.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성경에도 뭐 몰록이라는 신에게 뭐 사람을 바치고 막 딸 바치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기독교에는 하나님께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그리고 혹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드리는 제사 없다는 것이에요. 제가 우리 이제 젊은 사람들은 이 요즘에 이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를 우리 신목사님께서도 이렇게 말씀해 주신 넷플릭스라고 하는 그런 이 운영 체제가 있어요. 프로그램인데 이제 앱을 보면 많은 영화나 드라마들이 있습니다. 이제 저도 하나 갖고 있는데 가끔 이렇게 밤에 잠들기 전에 요즘에 어떤 것들이 유행하나 보면서 이게 뭐 그걸 다 보지는 못해요. 그래도 이제 훑어보다가 한 번은 이제 제가 이 중세 시대물을 좋아합니다. 근데 중세 시대물 드라마랑 영화가 되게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중세 시대물은 다 유럽 배경이잖아요. 그러면 유럽을 배경하는 그런 영화나 드라마들을 보면 반드시 종교가 연루돼 있어요. 기독교가 연루돼 있을 때가 있고요. 그리고 또 북유럽 쪽에는 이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천둥의 신 토르라고 하는 이 토르 신이 항상 연루가 돼 있어요. 근데 제가 이 북유럽 쪽에 연루되는 그 바이킹에 관한 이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보면은 거기에 항상 이 토르 신에게 1년에 한 번씩 사람을 갖다 바쳐요. 그 의식이 꼭 나오더라고요. 그 왜 바치는 거냐면 신이 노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갖다 바치는 거예요. 자기네들이 전쟁이 나갈 때 우리들을 이기게 해주세요 그러고 또 사람을 갖다 바쳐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저는 아, 옛날에는 이런 종교 의식들을 가지고 우상숭배를 했었구나. 굉장히 안타까운 거예요. 막 자기 딸 갖다 바치고 막 그래요. 막 되게 속상해요. 근데 이제 그걸 보면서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야, 그래, 다른 이방신들, 이방 종교에는 이런 것들이 있구나. 자기들이 얻기 위해서 심지어 제사를 지내는데 신에게 사람을 갖다 바치기도 하는구나. 근데 여러분, 기독교에는 그런 게 전혀 없죠. 하나님께 뭔가 얻어내기 위해서 뭔가를 바라면서 제사를 지내는 거. 오늘 레위기에 나와 있는 모든 제사 중에 그런 제사, 그런 의미를 가진 제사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제 그런 생각을 좀 깊이 계속해서 해나가 봤어요. 우리들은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께 무언가를 바치면 되겠지? 라는 생각 잘 안 하죠. 올바른 신앙생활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대신 뭐 해야 된다고 알고 계세요? 어렵고 힘들 때? 기도해야죠. 그렇죠. 우리들은 그렇게 배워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고요. 제대로 된 그리스도인이라면 어렵고 힘든 상황에 기도가 가장 합당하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수능을 앞둔 이 집사님들, 이제 제가 교회 와가지고 수능 벌써 한 세, 네 번 막 이렇게 치르는 걸 봤어요. 그러면 이제 수능 날 되면 본당을 꼭 열어놓거든요. 그럼 꼭 그 부모님 중에 한두 분은 꼭 오셔가지고 수능 끝날 때까지 이렇게 계속해서 기도하시는 모습들을 그렇게 봤습니다. 이 여러분, 수능 앞둔 자녀 둔 집사님이 이렇게 와가지고 하나님 수능 잘 보게 해주십시오 그러고 이렇게 감사헌금, 나름 감사헌금이라고 봉투에서 먼저 꺼내지 않죠. 여러분 보통 그런 분들 감사헌금 언제 드리세요? 수능 끝난 다음에 결과에 상관없이 하나님 수능 치르게 하시고 또 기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고 거의 이제 결과를 다 보고 나서 하나님 앞에 감사헌금을 드리죠. 하나님 앞에 뭔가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이렇게 협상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제사나 혹은 제물을 이렇게 바치는, 헌물을 바치는 의미에는 하나님께 뭔가 아부하는 의미, 그런 건 전혀 없다는 것이죠. 어쨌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 무언가를 얻기 위해 기도를 하면 했지 이 제사나 제물을 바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와 거래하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아까도 살펴봤지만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제사를 명하신 이유는 나병을 고침받기 위해 하라고 명하신 게 아니에요. 우리 이미 알고 있지만 계속해서 강조되어지는 부분입니다. 공동체로 다시 들어오기 위해서 꼭 거쳐야 할 정결의식이라고 분명히 오늘 말씀 마지막 말미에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정결한 상태가 유지돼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임하시고 또 그 거룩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제가 이제 지난주 설교 말씀에도 말씀드렸고 어제 강 목사님도 잠깐 설교 말씀 중에 말씀하셨죠. 우리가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상태가 있어요. 세 가지 상태가 있는데 이 정결이라는 상태가 있고요. 하나님이 처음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상태가 바로 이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인해서 그 거룩의 단계, 그리고 이 정결함이 깨지면 부정으로 가요.
요 세 가지 상태 중에서 지금 현재 하나님께서 이 타락 이후로 원하시는 상태는 정결 상태예요. 왜냐하면 정결해야 거룩의 단계로 이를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임하시면 거룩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레위기를 통해서 혹시 너희들의 정결이 깨지거든 꼭 그 부정을 해결하도록 해. 제사로 해결하도록 해. 그래야 내가 너희들에게 임할 수 있어. 나 너희들 만나고 싶거든. 그러니까 꼭 정결을 유지해줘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레위기가 그런 의식들을 여기에 가득 써주신 것입니다. 근데 이 정결한 상태가 유지돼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나병 환자가 진중에 있으면 하나님이 임하실 수가 없어요. 임하시면 죽습니다. 다 부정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구별해내는 거예요. 진 밖으로 나와 있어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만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결한 가운데 거하기를 원하셨어요. 왜요? 하나님이 임하고 싶으셨어요. 만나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회막에 임하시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근데 임하셨는데 이스라엘 진중에 부정이 있다? 그럼 안 되니까 하나님이 제사를 통해서 빨리 해결해라 라고 말씀해 놓으신 게 바로 이 레위기 말씀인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병 환자를요, 그런데 진에서 완전히 추방해버리지 않아요. 이게 은혜입니다. 나병이 나을 때까지만 진 밖에 머물러라. 자, 나병이 나으면 오늘 본문의 이 의식 제사를 통해서 다시 진 안으로 들어와서 정결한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냥 나병을 너 나가, 우리 추방이야 라고 그냥 내쫓아서 완전히 쫓아버리는 게 아니고 나을 때까지 거기 있어. 여기가 부정해지면 안 되니까 거기 있어. 그리고 너 다 나으면 다시 정결하게 우리 가운데 들어와서 살 수 있어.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 가운데 말씀해 놓으신 거죠. 은혜고 소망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진노하고 심판이 아니에요. 진노와 심판을 면하기 위한 회개와 회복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 밖에 있다가 들어오는 걸 명령하신 거예요. 다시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완전한 추방이 아니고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공동체 가운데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목회자인 저도요, 정결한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이게 사실은 참 이렇게 불가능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사람으로서. 그래서 죄가 있으면 회개, 그 즉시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즉시 회개하여 회복하려고 또 노력해야 돼요.
이게 회개해야 되는 거 아는데 이 양심에 아이고 내가 어떻게, 아우 나 같은 놈이 내가 이런 죄, 이것 때문에 회개하러 못 나가요. 저도 그렇더라고요. 근데 속된 말로, 정말 속된 말 죄송합니다. 얼굴에 딱 철판 깔고 그냥 나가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토록 원하시는 거 바로 그것이기 때문이에요. 야, 그것 때문에 나한테 못 나오면 어떡해? 너 양심의 가책 때문에 나한테 못 나오면 어떡해? 정말 하나님 앞에 나올 면목 없어도 그 자리에서 아이고 하나님 내가 또 이 죄 졌네. 몇 번을 지었는지도 모르는 이 죄 실수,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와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라는 것이죠. 성도님들 중에서 현재 죄 때문에 하나님과 단절된 느낌 나서 기도 안 되시는 분들 계시죠. 찬송 안 되는 분들 계시죠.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안고 있지 말라고 레위기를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죄 빨리 해결해. 그러라고 레위기 주신 거예요. 지금 우리 이렇게 제사 안 드린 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죠? 어떻게 하면 돼요? 회개하러 나가면 돼요. 얼마나 쉬워요. 어떻게 보면 죄 지을 때마다 가서 잡고, 이거 잡는 거 말씀드렸죠. 우리가 직접 잡아야 돼요. 아우, 저 피 못 봐요. 네, 여러분 여자분들도 똑같이 잡아야 돼요. 죄 지은 사람이 잡아야 되는 거예요. 동물들. 그런데 우리 회개하면 됩니다. 하시겠습니까? 안 하시겠습니까? 하셔야죠. 근데 우리가 참 이 죄를 안고 살면 안 되는데 이거 참 하나님 앞에 나가기 면목이 없어서 못 나가는 경우도 많아요. 뿌리치고 하나님 앞에 아유 하나님 죄 안고 있지 말라 그랬지. 내 면목 없어도 아우, 철판 깔고 하나님 앞에 정말 죄송합니다. 철판 깔고 나간다 하나님 앞에. 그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러 나가는 것, 그게 하나님이 정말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삶이라는 것이죠. 빨리 부정한 상태를 해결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빨리 죄를 회개해서 막힘이 없는 상태로 회복하는 것을 무엇보다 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과 막힘이 없는 정결한 상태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그리고 혹시라도 죄가 생각나시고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그 즉시 이거 죄 안고 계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즉시 빨리 아이고 나 죄 졌네, 빨리 회개해야겠구나 그러면서 죄 안고 있지 말고 하나님 앞에 들고 나아가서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깨끗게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셔서 저 정결한 상태로 하나님 앞에 계속해서 있는 하루 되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시는 오늘 하루의 삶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레위기 말씀을 주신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그토록 임하기 원하셔서 정결한 상태를 계속 유지해달라라는 그 의미로 우리가 또 레위기 말씀을 받습니다.
하나님, 거룩한 상태로 우리를 만들기 원하시는 주님, 우리가 결코 죄 가운데서 거룩한 상태로 나아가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또 이스라엘 전체에게 정결을 명하신 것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우리가 하나님 죄를 짓거나 또 죄가 생각날 때에 죄를 안고 있지 말고 하나님 앞에 그 즉시 회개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누구보다도 우리와 함께하기 원하시는 하나님과 정결한 삶으로 함께할 수 있는 하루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